자, 오늘은 정말 오랜만에 신곡을 발표하는 우리와 똑같이 정말 인생을 열심히 살아가고 있는, 그 중에서도 정말 놓치고 싶지 않은 가수의 꿈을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역경 속에서 고난 속에서 하시는 분입니다. 둔둔둔둔 둔둔둔둔둔 띠리 띠리리 <laughs> 따라.
반가워요.
자, 인사 좀 한번 하세요.
반가워요. 아, 여기구나.
네네네. 요 마이크입니다. 요 마이크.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저는 지금 태어나서 처음으로 유튜브 생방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태어난 지 좀 오래되긴 했어요.
태어나서 처음으로. <laughs> 여러분, 그리고 제가 김미경 선생님한테 왜 이렇게 방송을 생방을 하게 됐냐면 스토리가 있어요.
<laughs> 어떤, 네.
제가 선생님한테 편지를 썼어요. 메일로, 그죠?
맞아. 그 얘기는 내가 해야 돼. 안녕하세요. 김미경 선생님. 불쑥 메일로 인사드립니다. 저는 가수 박혜경이라고 합니다. 선생님께서 저를 전혀 모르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를 잠깐 소개할게요. 저는 97년에 더더라는 록밴드로 데뷔를 하고 2000년부터 박혜경이라는 이름으로 독립해서 지금까지 가수로 활동하고 있는 연차 있는 <laughs> 가수랍니다. 어머, 어떡해.
어떻게 나 너 되게 슬퍼 갑자기.
슬퍼.
아니, 슬픈 내용 아닌데 슬퍼.
그 다음이 더 슬퍼. 검색하면 나와요. <laughs> 옛날에 박혜경 하면 모르는 사람이 없었는데 그렇게 또 한번 굴곡의 시간을 지나서 모든 걸 내려놓고 이렇게 아주 낮은 자세로 나 이제 또 다시 한번 가수로 살아가고 싶어요 하시면서 저한테 이 메일을 보냈는데, 솔직히 말씀드려서 나 이거 보고 조금 눈물이 났어요. 그러니까 내가 원래 이렇게 열심히 사는 사람을 되게 좋아하잖아요. 근데 이날 밤에 이 메일을 밤에 읽었는데 너무 전화를 하고 싶은 거야. 밤 12시에. 근데 처음 보는 사람 앞에 내가 12시에 전화를 할 수도 없고, 그래서 내가 다음날 아침에 일찍 전화를 해서 혜경 씨에게 만나자. 우리 이거 한번 해보자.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이 연휴에서 제가 한 일이 아닙니다. 사실은 혜경 씨가 다 90% 하신 일이고 저는 1% 조금 얹어서 도와주는 중이고, 여러분이 나머지 그 9%를 여러분의 응원으로 채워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 응원의 박수 한번 주세요. 자, 짝짝짝짝. 용기 너무 박수 드리고, 옛날 모습 그대로래요. 너무 이쁘다고.
그대로고.
우리 딸이랑 같이 보고 있다고 응원한다.
<gasps> 네.
물개 박수.
와, 하트 봐.
무조건 대박 날 거랍니다.
네, 네.
세상에 하트를 500개 보내셨습니다.
<laughs> 네.
아, 원장님 감사해요. 혜경님 초대해 주셔서.
고백으로 블로그 사연 글 썼는데 그 글에 박혜경 언니가 댓글 달, 제가요? 와!
그랬대.
노래가 저의 천직이라고 알고 살고 그것만 알고 살았는데 못 부르니까 진짜 이 걸어도 걸어 다니는 것 같지 않고 밥 먹어도 밥 먹는 것 같지 않다는 그런 거 있잖아요. 근데 반드시 노래를 꼭 하겠다는 생각이 있었어요.
음, 음. 하겠다. 그 마음 이해가요. 저도 만약에 강의 못하면 너무 힘들 것 같아요.
네네.
이게 천직인데. 노래는 몇 살 때 본격적으로 시작하신 거죠?
너무 매력 있어요. 저는 아마 말하기 시작할 때부터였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뭐 인지가 생기기 시작할 때, 저는 아주 산골에서 자랐거든요, 선생님.
아주 아기 때부터 노래했구나. 아, 음,
연탄불도 없을 때. 옛날에 외국에서 선교사분이 오셨었어요. 외국 우리 그 아주 조그만 교회에 거기서 제가 노래를 배웠어요.
오, 아,
너는 목소리가 조금 특이하니까 가수하라고 그러더라고요.
가수하라고.
뭐 노래하는 사람. 그래서 거기서 노래를 많이 배웠어요. 그때부터 나는 가수가 되어야 되겠다.
가야 되겠다.
네. 한 번도 꿈이 바뀐 적이 없고 그 꿈을 이루기 위해서 중학교 때 서울에 올라왔죠, 혼자.
음, 음. 그래서 어디서 살았어요?
친척이 없으니까 엄마가 처음에 말리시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막 이제 시비를 했죠.
음,
그래서 엄마가 고모 댁도 아니고 친척 고모의 사돈댁에 <laughs> 갈 데가 없으니까 사돈댁에서 지냈어요.
음. 누구의 누구요? 친척, 고모의, 고모의 거기에 가라 그래서 거기서 잠시 살았어요.
친척 고모의 사돈댁.
그럼?
네, 뭐 사돈댁에도 있고 뭐 하숙집에도 있고 뭐 이제 자취생활을 많이 했죠.
통,
엄마는 지금도 저를 보면 약간 마음 아파하시는 게 뭐냐면 이렇게 옥탑 같은 그런 거 뭐라 하지? 이렇게? 옥탑이라 그러나?
예, 예, 옥탑방, 다락방, 어.
다락방 같은데 다락방. 그래서 제가 조그맣다 생각하세요. 이렇게 숙이고 다니니까 많이 먹고 이렇게 했으면 키가 컸을 텐데.
어, 아, 옥탑방, 다락방에서 이렇게 쭈그리고 있어서, 음, 음,
네, 그래서 너무 애가 조그만 저를 볼 때마다 아우 우리 혜경이가 다락방에서 있어가지고 너무 키가 안 큰다고 생각을 하셨던 것 같아요. 항상 안타까워하세요.
그래, 엄마 그런 생각 하시지, 엄마가 당연히.
그래서 네네네네네. 근데도 그때는 너무너무 즐거웠어요.
아유,
지금 생각해도 그때는 막 정말 너무 예쁜 드라마처럼 너무너무 열정적이고 꿈이 많고 막 뮤지컬 하러 쫓아다니고 가수 되겠다고 그리고 막 친구들하고 어울려 다니면서 막 팝송 연습하고 가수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막 찾아다니고 기획사에 편지 쓰고 막 데모 보내고 막
어, 어, 어. 아니, 그러면 그 어렸을 때 중학교 때부터, 아니면 정말 <clears throat> 철들어서 그냥, 아, 내가 누군지 인지한 다음부터 난 가수가 될 거야라는 꿈을 한 번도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버린 적이 없는 거죠.
무조건 예. 버린 적이 없어요. 바뀐 적이 없어요. 네, 다른 꿈을 꿔본 적이 없어요. 저는.
아,
아, 여러분 제가 먼저 여러분 신청곡 대신 목 좀 한번 풀고 할게요.
네. 목소리 힘 좀 내시라고 다시 한번 박수! 우!
I'll be seeing you. 꼭 보게 될 거야. 내게 주문을 걸었으니 그렇게 꼭 그렇게 널 만날 거야.
자, 춤춰!
Oh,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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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우, 우우. 바람이 불어 괜히 설레이던 날 하얗게 빛나던 너를 보게 됐어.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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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쳐 지나갔지만 까만 너의 눈 속엔 너를 바라보는 내 모습이 있어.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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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And I'll be seeing you. 꼭 보게 될 거야. 내게 주문을 걸었으리. 그렇게 난 그렇게 널 만날 거야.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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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게 될 거야. 너는 마법에 빠진 거야. 그렇게 꼭 그렇게 날 찾을 거야. Oh, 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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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우, 우우.
우와! Delight하고 내게 다시가 진짜 그때 여러분 Delight라는 곡, 내게 다시라는 곡 다 아시죠?
네.
내게 다시 벌써 다 써있어. 여기 지금 대대 팬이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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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그 Delight라는 노래를 갖고 나왔을 때 좀 많이 이슈가 됐었죠.
어머머머.
이거 누구 목소리냐고 막 그랬을 때.
다들 지금 여기 이렇게 써있어요. 개척자시라고. 자존감 최고라고. 이야, 더더 다 기억하신다고. Delight, 더더 Delight 센세이션 했대요. 그 당시.
네, 그래서 그때부터 운이 좀 좋았던 게 Delight도 주목을 받았지만 그보다 더 히트를 친 건 내게 다시인데 이제 아, 이 정도로는 뭐 인디 성향의 음악치고는 성공했다라고 회사에서 접었어요.
맞아, 맞아.
접었는데 한두 달 있다가 여기는 브랜드 다 얘기해도 포카리 스웨트에 내게 다시가 딱 들어간 거예요.
어머나. 그럼요. 아무 상관없어요. 포카리 스웨트에
그 노래가 들어가고 난 다음에 진짜 한 몇 달 있다 행사를 가는데 이 노래를 다 따라 부르는 거예요.
저기 포카리 스웨트 좀 하나 갖다 줘봐.
<laughs> 그래서 그때 이제 제가 좀 알려지기 시작했는데 그래도 방송을 한 번도 안 했어요.
세상에.
내게 다시 갖고는.
내게 다시 앞에 조금만 우리 한번 부를 수 있을까요?
내가 다시 할 수 있을까?
내게 다시.
언젠가 길을 걷다가 <clears throat> 들려오는 음악 소리에 나도 모르게 너의 모습이 잊혀진 줄 알았었는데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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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그땐 소중함을 몰랐던 거야. 그땐 외로움을 몰랐으니까. Everybody, oh baby.
Everybody.
Oh baby, oh loving you. Oh, I need you. 이제 내게 다시 돌아올 수 없니? Oh baby, oh loving you. Oh, I need you. 이제 더 이상 감추려 하지 마.
난리 나서 막 추억 돋아요. 막 좋은데 막 울컥한데 옛날 생각나니까.
내 오래된 친구인 널 좋아하게 됐나 봐. 아무렇지 않은 듯 널 대도 마음은 늘 떨렸어. 미소 짓는 너를 보면 우리 사이가 어색할까 두려워. 아무런 말 하지 못한 채 돌아서면 눈물만 흘렸어. 말하고 싶은데 사랑한다고 아무 말 못하는 내가 너무 미워. 용기를 내야 해. 후회하지 않게 조금씩 너에게 다가가 날 고백할 거야.
우. 야.
저희가 라이브로 제가 특별히 방송을 위해서 신곡이니까 예쁘게 만들었어요.
여러분, 특별히 박혜경 씨가 오늘 첫 신곡을 여러분들에게 발표하는데 제대로 스튜디오에서 제대로 녹음해서 들려드리고 싶어서 녹음해서 녹화한 테이프를 가지고 오셨어요.
네, 라이브로 노래했어요. 그것도.
그것도 라이브로 한 겁니다.
네, 네.
자, 그걸 여러분들에게 지금 선보이겠습니다. 준비되셨습니까?
여러분 반쪽 들어보시고 좋으시면 좋아하시면 사이트 가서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럼요. 그거는 스트리밍 기본?
스트리밍 기본 선생님. 네, <laughs> 스트리밍을 계속해야 그게 순위에 올라간대요.
아, 그래.
네.
기다려봐. 이거 듣고.
떠난 네 빈자리에 지친 날은 또 깊은 밤을 맞이하고 한참 동안 취한 마음이 또 빈잔이 날 울려요. 거스름 돈을 건네고 이 가게 문을 밀어나서고 사람들이 나를 스치면 나는 외투를 더매고 우후 기억이란 건 누구도 피할 수 없는 마치 아물지 않는 상처같이 머물러요. 우후 그대 반쪽이 남은 듯이 내 마음도 반쯤 털어냈고 멍하니 기다리는 미련은 나를 붙잡고 한숨 같은 이 사랑 넘어 이대로만 반쯤 남겨줘. 남겨진 슬픈 기억까지는 너를 보내고 Oh yeah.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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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기억 수많은 사진 그것은 눈물 멍들게 하는 아프지 않을 그런 내일 속에 널 밀어버리고 문을 닫아줘. 우후 기억이란.
박혜경 씨의 신곡 여러분 많이 많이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진짜 반쪽 가사도 좋지. 나는 처음에 이걸 장르가 뭐예요 보니까 무슨 팝 뭐라 그래?
네, 팝이에요. 미디움 팝.
미디움 팝이라 그래요 이거를.
어쿠스틱 팝. 예, 기타 하나만 나오잖아요. 반주가.
기타 하나만 나와.
네.
너무 멋있었어. 기타 하나로 너무 깔끔하고 깔끔하면서도 뭐 리듬이 그대로 다 살아나고 그러니까 목소리가 더 돋보이고 그래서 그 진한 약간 허스키한 보이스 사이로 뿜어져 나오는 열정도 느껴지고 난 그게 너무 좋았어요.
네네. 네네네, 맞아요, 선생님. 네네네. 네네네네네. 탁서, 네네네네. 네네.
깔끔하고. 여러분 마지막으로 여러분이 꼭 듣고 싶은 마지막 신청곡 하나만 더 받아도 돼요.
우리 뭐 노래, 네, 괜찮아요.
내가? 괜찮아? 좋아.
뭐 노래 뭐 남았지?
하나만 더 신청곡 받을게요. 마지막을 멋지게. Rain?
Rain, Rain, Rain 좋아요.
Rain 달래. Rain. 오케이씨가 레인 노래 달래.
진짜 선생님 저 자랑 좀 해도 돼요? 히트곡 많으니까 계속 나오네요. 빨간 운동화, 레인, 하루.
아니 근데 히트곡이 몇 개예요? 여태까지 총 히트곡만.
혹시 선생님 It's You라는 노래 아세요? Is it you, oh it's you, 모두가 이것도 있고.
응, 알지? 아, 그 노래 혜경 씨 거야?
네, 제 노래 거예요. 제 노래예요. 그 다음에 아까 더더 네, 네, 맞아요.
그것도 CF에 나왔던 노래잖아. 어머.
그리고 내게 다시 고백, 하루, 주문을 걸어, 너에게 주고 싶은 세 가지, 빨간 운동화, 레몬트리, 뭐 여기 계속 나오고 있어요.
세상에 세상에.
네, 에?
그러면 안녕.
안녕. 외로운 날들이 외로운 날들이여.
이제는
이거 같이 부르면서 끝낼까요?
좋아.
<clears throat> 외로운 날들이여 이제는 안녕. 내 마음속에 눈물들도 이제는 안녕. Oh, 어제의 너는 바람을 타고 멀리 후회도 없이 미련 없이 날아가. 굿바이. 와우, 영원히. 와우.
거울에 비친 너의 모습이 슬퍼. 늘 웃음 짓던 예전에 넌 어디에 있니? 저 파란 하늘 눈부신 별들도 모두 다 너를 위해 있잖니. 더 이상 미안해 그 이름 없던 일, 그래서 아픈 기억 모두 버려야 할 일. 눈물 짓지 마. 새로운 오늘을 맞이할 준비를 해봐. 오, 외로운 날들이여 이제는 내 마음속에 눈물들도 이제는 안녕.
이제는 안녕.
오, 너의 유리처럼 맑은 미소가 세상을 환히 웃음 짓게 할 거야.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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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여러분 안녕.
안녕.